선생님,
응.
이거 n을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어요.
n을 같이 해봅시다. 십칠 번에 에이비 기, 어, 펜이 어디 갔지? 잠시만. 에이비 천 조각을 붙였는데 십오, 얘가 루트가 십오야. 그러면 정삼각형 에이비니까 얘는 넓이가 십오 엔인 거면 요 길이는 루트 십오 엔이죠.
네.
그 다음 B는, B의 넓이가 이거니까 얘는
루, 루트 이십사 빼기 n.
어, 그럼 각 변이 자연수래. 그러면 십오 엔은 n에 뭘 곱해서 자연수가 되죠?
아, 십오 곱하기 네, 이.
십오 한 번 더 곱해도 되잖아. 그치? 그 다음 십오에다가 이의 제곱 해가지고 육십이죠?
네.
그쵸?
네.
육십도 될 거고 그 다음에 쭉 더 많을 거고
그 다음, 네.
그 다음에 어, n은 이십사에서 n 빼야 되는 거니까 얘는 우리 뭐 있지? 일, 사, 구, 십육, 이십오 중에서 십육 되려면 n은 얼마여야 돼?
어, 십육 되려면 n은 팔이요.
팔이어야 되고 구 되려면
구 되려면, 어,
십오 돼야 되네.
네.
겹치는 거 십오네요. 그쵸?
아, 네.
아, 아. 그러면 C 넓이는 할 수 있겠죠?
네.
네.
이백이십이요.
어우, C의 넓이가?
아, 곱하는 거지. n이 십오가 맞죠?
응.
어, 칠백육십오가.
에? 야, 십오면은 여기 루트 구 됐잖아. 그럼 여기 삼이죠?
아, 이거 루트를 안 했구나.
왜 저러지? 에, 애가 좀 있고 왜 저러지?
<laughs>
잘하던 애인데? 어디 갔지? 어이가 없네.
십오 빼기 삼, 십이?
야, 너 왜 그래? 여기 삼이고 여기는 이거 십오니까 여, 여기 길이가 십이인 거지?
네.
어, 그래. C의 넓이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삼십육이겠지? 곱해서?
아, 아, 다른 거.
진정해. 아직 수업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됐어.
<laughs>
자, 이십일 번 합시다, 그러면. 이거 고쳐볼게.
얘는, 얘는 못해서 못 풀었어.
아, 이거 몰라서 못 푼 거예요? 같이 합시다.
네.
자, 얘는 아이고, 엔 일은 루트 일이니까 n, 아이고, 엔 이도 일이니까 같죠?
네.
엔 삼까지도 일이죠?
네.
엔 사부터 이지.
네.
엔 오도 이고, 엔 육도 이고, 엔 칠도 이야. 이거 노가다야. 그냥 이렇게 해보는 거야, 다. 친구야.
네.
그 다음에 이거 이제 너가 하지 않을래?
네.
어. 너가 하면 될 것 같은데. 루트에 쭉 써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죠? 삼, 사, 오.
선생님.
어. 어.
근데 왜 엔 팔이랑 엔 칠도 이가 돼요?
엔 구, 루트 구가 되기 전까지는 다 이잖아. 자연수가.
아,
엔 구부터가 세 개가 되니까.
음, 이해했어요.
그쵸? 응.
네. 음, 십.
자, 어, 어.
아, N, N, 엔 일이 일이고 엔 이도 이, 이 해서 이렇게.
그치, 이거 개수를 곱해줘야지.
아,
이게 이렇게만 삼인 거죠?
네. 오십사.
그렇지. 맞아요. 다음 또 뭐 틀렸죠?
어, 삼십삼 쪽에 사 번이랑 육 번이요.
어, 이건 고쳐볼게요.
네. 어, 사 번은 이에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이.
네, 맞아요. 좋아요. 육 번 할게.
그, 네, 그리고 P에 대응하는 수는 삼 더하기 루트 이.
다시 봐봐야 이거는 내가 알려줄 게 없는데? Q에 대응하는 게 오 플러스 루트 이니까.
Q에 대응하는 게 오,
B의 좌표가 얼마야? 그럼 오면 C의 좌표는 얼마니? 옆, 옆으로 한 칸, 그래, 육.
육이요.
그러면.
아, 육 마이너스 루트 이.
그래, 야, 이거 연필 안 대고 눈으로 보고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.
아,
됐죠?
네.
그 다음 또 뭐 틀렸어?
어, 삼, 삼십, 아, 사, 사십일 쪽에 구 번에 일 번이랑 십 번이요.
음, 이거 두 개 고쳐볼게요.
선생님, 원뿔의 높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어요.
네. 자, 이거 어떻게 구했지, 그때? 밑변 넓이에다가 높이 구하고, 밑면 넓이에다가 높이 구하, 곱하고 삼분의 일 했죠?
아, 그러면 넓이가 기억이 안 나요.
어, 기억나요? 원뿔의 높이니까 부피.
아, 사, 에, 사와, 에, 사 루트 십오 파이?
맞아요. 그 다음에 일 번은, 구 번에 일 번은?
어, 구 번, 아, 구 번에 일 번은 삼분의 루트.
아닌데?
구 번에 일 번이?
삼분의 루트 십.
어, 아니야. 다시 할게.
네. 루트 육십.
어, 루트 육십 맞아. 루트 육십인데 그거 밖으로 꺼내야지.
아, 네.
이 꺼낼 수 있죠?
루- 아, 네.
어, 이렇게 되겠죠?
아, 이분이. 네.
이거 꺼낼 수 있는 거 무조건 다 꺼내줘야 돼.
네.
자, 그러면 사십이 쪽은 틀린 거 없어?
어, 있어요.
아, 고칠게요.
어, 사 번에 삼 번, 사 번이랑 육 번에 일 번 틀렸어요.
어, 지금 얼른 고칠게요.
네. 어, 사 번에 삼 번은 마이, 마이너스 루트 구분의 이십이고, 사 번은 루트 칠분의 십팔, 육 번에 일 번은 십오분의 십이 루트 십오,
맞아요. 음, 음, 아닌데.
육분의 사십육 루트 이.
네, 사십 루트 이.
네.
<laughs> 잠깐만. 육분의 사십 루트 이?
네. 육. 사십육 루트 이.
어, 아닌데. 자, 같이 할게. 이거 바꿔서 쓰면 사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오 곱하기 저거 나누기니까 뒤집어지죠?
네. 네.
이거지? 그럼 약분하면 요거랑 요거 약분되고 루트 육으로 되죠?
네. 네.
얘랑 얘랑 또 약분돼서 루트 이 되죠?
네.
그다음 삼 여기 루트 이 되고 여기 삼 루트 구. 그러면 이거 이거 하니까
루트 팔.
이 루트 이죠?
네.
에다가 여기 삼이지. 삼, 이, 육, 육, 사, 이십사. 이렇게 되지?
이십. 네.
그러면 루트 이분의 십이. 이거 유리화 시켜주면
이분의 루트 십 루트.
십이 루트 육이니까, 아, 루트 이니까 육 루트 이죠.
왜죠? 아, 약, 약분해서.
어, 알죠?
아, 통, 약, 네, 알아요.
네, 당황스러워요. 자, <laughs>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
그러면 여기 사십삼 풀고 오늘은 덧셈과 뺄셈 나갈게. 사십오 쪽.
네,
자, 얘도 마찬가지로 엠엑스 더하기 엔엔 하면 우리가 이렇게 묶어서 썼잖아.
네,
이것도 마찬가지로 루트 A 자체를 하나의 문자로 보고 얘를 m 플러스 n 루트 a로 묶을 수 있다. 이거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. 어, 빼기도 마찬가지로 묶을 수 있습니다.
네,
그거 얘기해주는 거라 여기는 괜찮고. 그리고 나머지 분배 법칙하고 여기 이렇게 되면 유리화 시키는 거 알고, 여기는 뭐 사실 크게 계산할 게 없거든요. 이거 지금 차분하게 한번 읽어보고 어, 일 번만 할게요. <laughs>
네. 사십육 쪽이요?
네네.
다 풀었어요.
음, 그러면 네, 쭉 불러볼까?
네. 팔, 삼, 일, 십 루트 이, 어, 마이너스 육 루트 오, 마이너스 루트 삼.
그렇지, 맞아요. 그러면 네, 이, 삼, 사 번 다 해볼게. 이쪽 페이지까지만.
네. 다 풀었어요.
네, 다 불러볼까?
네. 어, 일, 이, 사, 오, 마이너스 루트 오 빼기 루트 삼, 그리고 마이너스 삼 루트 육 더하기 사 루트 이, 뭐야? 어, 마이너스 루트 이 빼기 이 루트 삼, n은 루트 오 빼기 이 루트 이, 그리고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십이, 삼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육, 그리고 칠 루트 삼 빼기 이 루트 십오, 그리고 삼, 아, 육분의 삼 루트 이 빼기 이분, 이 루트 삼, 이분의 시, 루트 십 빼기 사, 십오분의 십오분의 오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오, 육분의 삼 더하기 구 루트 육.
사 번, 사 번에 사 번은 끝까지 약분이 안 된 것 같아.
그래요?
어, 삼으로 약분 되죠?
아, 네.
어, 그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삼 번에 일 번 같은 경우도 루트 뒤에 거 밖으로 다 최대한 빼내면 이 루트 삼으로 빼낼 수 있겠죠? 삼 번에 일 번.
아, 시, 루트 십이가요?
어, 루트 십이, 이 루트 삼으로 빼낼 수 있잖아.
아, 그래서 루트 육 더하기 이 루트 삼.
그쵸? 어, 맞아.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.
네.
나머지는 다 잘했고, 그러면 잠시만. 알겠어. 사십칠 쪽, 사십팔 쪽만 해보세요.
사십팔 쪽에 확인사의 B의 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어요.
확인사의 B.
네.
이거 루트 어떻게 나왔어?
B의 값이요?
응. 아, 못 구했어?
네.
이거 처음에, 어.
A의, 음, A의 값.
일단 맨 처음에 여기 앞에 거에다가 루트 이, 루트 이 곱해줘야 되죠.
네.
그럼 유리화시키면 육분의 루트 십 마이너스 이네?
육분의, 네.
그쵸? 그 다음 여기에 루트 육, 루트 육 곱해주면 얘 빼기 육분의 십이 빼기 육 루트 십오. 그쵸?
삼 루트 십.
네? 왜 그렇게 나오지?
아, 잠깐만, 잠깐만. 십이,
삼 루트,
육, 십이 하고 루트 육십이 나오는구나. 미안해. 여기죠? 아, 아닌데? 십오 곱하기 육십.
삼 루트 십이.
기다려봐.
음.
삼 루트 십. 오, 오케이. 잘못했네. 그러면 이거 다 합치면 육분의 루트 십 마이너스 이 빼기 십이 플러스 삼 루트 십 하면 육분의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사 루트 십.
아,
그쵸?
네.
이거잖아. 그러면 이거 이로 약분하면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일 거고, 그쵸?
네.
B는 얼마가 나올까? 이 삼분의 이 루트 십이니까 B가 십이네요. 그쵸?
어떻게 B가 이, 삼분의 이.
아니 지금 요거 뒤에 거 요거 약분하면 마이너스, 아이고, 마이너스 삼분의 칠 플러스 삼분의 이 루트 십 나오죠?
아, 네.
그럼 여기 B자리잖아.
아, 음, 네.
그쵸?
답은 삼.
그렇지. 그러면 답 쭉 불러볼게요.
네. 어, 확인 일은 미음이요.
일 번 다시 할게요. 답 두 개예요.
미음은 맞아요?
니은도 아니에요.
디귿 리을.
그렇지. 그 다음.
어, 음, 화, 확인 이는 마이너스 삼 루트 육 더하기 이, 그리고 팔 루트 삼, 그리고 확인 삼은 칠 루트 육 빼기 이, 그리고 확인 사는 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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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어, 오 번까지 할, 오 번, 육 번까지 할까? 그래야 숙제가 줄어들 것 같은데?
네.
오 번만 하고 알려줘, 다.
오 번 다 했어요.
아, 오 번 했어?
네.
답은?
삼 루트 이 빼기 이.
어, 맞아. 육 번 하고 있어?
네.
어, 육 번 맞아 하자. 육 번까지 하자.
어, A의 값은 팔, 삼분의 팔.
응. 어, 고쳐오세요.
네.
<laughs> 아니야, 수고했고 숙제 위챗으로 보내줄게.
맞았어요?
아니, 틀렸어. 육 번 고쳐와야 돼. 어.
안 돼.
고쳐오라고. 수고했어. 주말 잘 보내고.